자, 어, 우리 태풍이 오늘 십사 년째 어, 키우고 있는데, 이제 할배, 할배, 할머니, 할머니입니다. 그래서 목욕 한번 시켜가지고 저 산책 한번 가려고 그걸 준비하고 있습니다. 목욕을, 목욕을 굉장히 싫어하는 애입니다. 그래서 목욕을 제대로 못하고 있어요. 못하는데 오늘 한번 해보려고 그렇게 기도를 합니다. 얼굴에만 물만 가면 잘 참는데 얼굴에 물이 가면 그 못 참아요. 그래서 중간중간 커트 해가면서 그렇게 촬영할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물을 주고 나면 비누칠하고 또 새로운 모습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이고 착하네. 물칠 잘합니다. 아이고 착하네. 아이고 착하네. 아이고 이 태풍이 착하네. 얼굴도 한번 보여줘. 얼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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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 한번 보자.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아이고 착하다. 형님. 우리 자, 샴푸질 합니다. 잘 있다. 잘, 잘, 얼굴도 잘 보고, 잘 샴푸질 합니다. 그러면 안 돼. 아이고, 힘들다. 어, 그러면 안 돼. 자, 아이고, 잘 있네. 아이고, 잘 있네. 자, 자.
발이 미끄럽다.
내 손 안 물어. 자,
어,
샴푸질 다 했습니다. 샴푸질 다 해가지고, 이제 물로 씻고, 이제 물 씻을 때 도망을 많이 가기 때문에 물을 따로 놓고 씻어야 됩니다. 그래서 샴푸질 할 때까지만 조금 더 찍어보고, 얼굴도 그 샴푸질 할 때는 가만히 있어야겠는데, 물칠하면 물로 비우면 이제 도망을 갑니다. 네. 아이고, 잘 있네. 아이고, 잘 사네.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괴롭혀서 못 살겠다. 자, 자, 네. 자, 자, 이거 다 씻어갑니다. 얼굴도 씻고, 뭐, 가슴도 씻고, 털이, 털이, 털갈이 한다고 털이 많이 빠집니다. 음, 오케이. 깨끗하다. 아까.
응.
아이고, 깨끗하다. 아이고, 깨끗하다. 아이고, 깨끗하다. 어, 총각이다, 총각. 처녀다, 처녀. 아이고, 깨끗하다, 우리 태풍이. 자, 빨리.